안녕하세요. 세겜TV 에세입니다. 오늘은 모야바 GS25라는 게임을 와봤는데요. 한번 바로 가볼게요. 여기서 직업을 선택할 수 있어요. 제가 평소에 좀 하던 게임이거든요. 계산원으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출근했습니다. 계산해드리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 네, 카드 포장. 안녕히 계세요. 자, 여기 시간이 지나면 요 코인 같은 걸 받아요. 저희 가게에서 뭐 하세요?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요. 일단 급한 불부터 끄고. 됐다. 계산원이 많으니까 청소부 해야겠어요. 청소부는 요런 거를, 이거 황금색은 진짜 좋은 거거든요. 바로 여기 쓰레기 있는 데다 두고 하면은 되거든요. 왜 이렇게 안 되죠? 됐다. 짠, 그리고 짠 하면서 돌아다닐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닦아주고 쓱쓱싹싹. 왜 저기가. 여기 하면
모바일 팝팝 GS25에서 가장 싸게
이렇게 하고, 지금 계속 좋은 직업, 좋은 게 있는 거기로 가야 돼요. 일단 진열원에서
기본 추가 행사도 GS25에서 가장 편리하고 빠른 팝팝 모바일 팝.
주스차. 그러면 여기에서 주스차를 황금 포대, 여기에서 포대가 아니라 황금 매대. 좋은 게 있는 직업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카드 포장 이러면 되고, 친절한 분 한 분 더 오시네.
계산대가 너무 적어요. 뭐지? 1 계산대 2 왜 직원인가? 막 손님 언제 오시지? 오셨다. 안녕하세요. 현금 일단 진열원으로 바뀌어서 뭐가 제일 급하지? 그러니까 청소부를 해야 되나? 밤이 됐네요. 아무래도 청소부 해야 될 것 같아요. 발을 여기 쓰레기 있는 쪽에다가 해놓고 하면 지워져요. 야, 됐다. 따다, 따다다, 현금, 젓가락. 다시 청소부로. 여분도 잘 계산해, 용건대로 해주면 되거든요. 일단 요거 치우고. 아, 자. 이제 계산원으로 바꿔준 다음에 안녕하세요. GS25입니다. 이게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깜빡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잘 보면 상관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GS25입니다. 정수부 해야겠어요. 여기는 계속 직업이 바뀌어요. 고객분들 이용하는데 불편하지 않게 일단 바깥에도 좀 쓸어야 돼요. 쓱. 하면서 돌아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바꾸면 신기하게 바꿀 수도 있어요.
모바일 파 GS25에서
잘 닦아주고.
살 수 있는 모바일 어플을 다운로드 해봐요.
오, <laughs> 매달려서 닦기?
파파파파파 할인은 기본 행사도 GS25에서 가장 편리하고 빠른 모바일 파파파 모바일 파.
이번엔 다른 걸로 해볼게요. 배달원. 배달원은 눌러서 타고, 아, 됐다. 네, 네. 일단 종류별로 한 개씩 할게요. 됐다. 영차. 아니, 왜 님이 다 가져가세요? 와다다다다다다다, 아무거나 와다다다.
아, 따다다다다다다. 한 번에 더 많이 해야 돼요. 이거 들고 있을 때는 점프가 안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제가 타고 온 트럭 가져가셨지. 열고, 롤테이너 잡고, 잘 해주면은 들어올 거예요. 일단 다 눌러. 됐다. 이때쯤에 롤테이너 잡고, 컨테이너 말고 롤테이너 잡고, 감사합니다. GS25에서 가장 으아, 트럭문 닫아주고, 여기 말고 여기에 타서 S로 가볼까요? 오, 가진다, 가진다, 가진다. 아, 와! 아, 이쪽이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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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당. 으아, 으아, 됐다. 어쨌든 됐거든요. 열어주면 나와요.
그럼 여기에 재고가 됐을 거예요. 이제 직업을 바꿔볼까요? 아! 청소부로 해야겠다. 청결한 환경.
모바일 팝 GS25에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모바일 팝 어플을 다운로드 해봐요.
아, 이거 아닌데.
팝팝팝팝 할인은 기본 추가 행사도 GS25에서 가장 편리하고 빠른 모바일 팝팝팝 모바일 팝.
이제 여기에서 짠. 이번에는 진열한 해볼게요. 진열. 냉장, 아니, 우유 다음에 냉장식품. 우유. 이번엔 누구시지? 우유. 뭐가 제일 부족한지 한눈에 알 수 있는 거 없을까요? 일단 봉지라면 가져오고요. 봉지라면이 여기 있다. 이거는 편의점에 아르바이트 하는 거예요. 봉지라면 됐다.
이걸로 알바. 버덕버덕 버덕버덕. 아, 퇴근하러 가자. 와, 빗자루 타는 것처럼 하고 가자. 지나가는 길 쫙 끄면서 가야지. 우후, 집 가자. 로딩 중. 아이. 여기에다가 편의점을 건설하고, 제가 하기 전에 하던 편의점이에요. 하트가 0개예요. 저쪽이 명예의 전당이거든요. 제일 여기 하트를 많이 받은 사람들이 있는 곳이에요. 근데 명예전당에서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아! 잠시만요. 여기 업그레이드도 안 하고 그냥 저런 편의점이 왜 1인지가 이해가 안 돼요. 와, 완전 넓다. 과연 여긴 누구의... 일단 저랑 똑같이 0개니까 하나 눌러드릴게요.
여기도 연계 실행. 제 거 어딨죠? 내 편의점으로 이동! 보세요. 꾸미기에서 짠. 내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아래에 뭐가 있거든요, 저기. 근데 특정 구간을 벗어나면 이렇게 돼요. 일단 가구점으로 순간이동! 이것도 있던 거구나. 이거 간판. 뭐지, 이건? 현장형 냉난방기? 얘가 감성, 공간 분리. 일단 소화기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이건 뭐지? 아, 포스기 있어야 되죠. 이 정도면 됐으니까 순간이동! 오, 타이밍 완전 좋았어요. 내부에서 소화기는 Q가 아래, E가 위로군요. 여기에는 건설 못하고요. 여기에 소화기 하나 놔주고, 아, 여기 이렇게 안 되는군요. 가구점으로 가서 여긴 어디지? 아, 외관샵이구나. 여기서 고양이 테마. 액세서리? 어떤 게 예쁠까요? 이거를 일단 이 테이블 얘를 2개 정도 사주고 됐다. 순간이동! 오, 타이밍. 꾸미기. 요! 시식대를 활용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고객 계산용 포스기를, 이거 앞뒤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딱 놔주고, 아, 얘는 밖에다 못 놓네요. 영차! 됐다! 위치 선정.
짠! 참, 여기 핸드폰에서도 할 수 있어요. 서빙 중.
반갑습니다. GS25입니다.
참, 그리고 저쪽으로 가든 여기로 가든 편의점 위치를 다시 해야 돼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퇴근하면. 보세요. 언제 될까요? 이렇게 다시 해야 돼요. 근데 위치만 다시 하는 거고요. 자, 그럼 새해 게임TV의 새해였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